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 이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더뉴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의 차량입니다. 유종은 가솔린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앞펜더 단순 교환이 있는데요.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선택해서 사용하시기 좋은 이번 차량인데요. 문을 열면 자동으로 내려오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어 정말 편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엘이디 타입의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안개등도 엘이디 타입의 포그램프로 적용되어 있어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하이리무진 차량은 정숙한 가솔린 모델인데요. 모든 옵션이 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정말 풍부하게 적용되어 있어 정말 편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아쉽게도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도 만약 조금 불안하시다면 최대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상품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패밀리카로 하이리무진 차량 고민 중이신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짐을 실으실 때는 여기 있는 삼 열 시트를 앞으로 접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여기 사 열 시트는 전차주분이 여기를 떼놨기 때문에 시트는 현재 보관 중이지 않은데요. 이 부분은 참고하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해당 차량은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승하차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크렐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버튼이 있습니다. 주행거리 구만 오천이백삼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아직 십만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았는데요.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냉온컵 기능도 정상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기어박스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이런 수납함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는데요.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고요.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auto sliding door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뒷좌석 시트 역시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데요. 심하게 오염되거나 해진 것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이 열 시트에서도 냉온컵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충전 단자도 보이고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서 여기 위쪽에 있는 티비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각종 스마트 기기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내 조명도 이렇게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정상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모든 옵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번 카니발 차량인데요. 하이리무진 차량 고민 중이신 분들 이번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더뉴카니발 구 인승 하이리무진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의 차량입니다. 유종이 가솔린이기 때문에 특유의 진동 없이 정말 정숙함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정말 편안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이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믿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